대박, 대박. 와, 이걸 위해서 이렇게 기다린다고?
뭐야?
야.
형, 지금 이 층까지 줄이 이렇게 서 있나 봐요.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식당을 가는 게 아니고 이 층에 푸드코트가 있어.
네. 네. 아.
근데 푸드코트가 있는데 거기에 그중에 한 곳이 이 줄이야.
와.
이 줄이야.
아, 이거 저게 놀라워. 푸드코트 때문이 아니라 한 곳 때문에.
그렇죠.
과연 어디일지 진짜 궁금하네요.
어딘데?
어?
못 파는 데인데요.
어? 어?
어, 여기도 미슐랭이네.
여기도 미슐랭이네요. 와.
약간 뭔가 다른 옆에 있는 가게들한테 약간 미안할 정도로.
어, 정말.
맞아요, 맞아요.
일단 국물인가 보다 뭐. 국물류야, 국물류.
면 같은데요?
그래서 대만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하거나 아니면 학교 갈 때 이렇게 아침 식사 파는 곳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 또우장!
아, 또우장.
또우장 알죠?
자, 아침에 저걸 진짜 많이 먹거든요.
아, 근데 너무 흔한 메뉴 아니에요?
어, 근데 저, 저기는 또 달라요.
아, 그래요?
네. 그 아침 식사로 정말 가장 유명하고 유명한 곳이에요, 저 집이.
음.
아, 근데 형, 확실히 맛집이라 그런지 회전율이 빨라가지고 줄이 금방 빠지네.
빨라, 빨라.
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안 기다려요. 왜냐면 금방, 금방 금방 빠져요.
빨리 빠져요?
우리 이거에다가 이거에다가 rice milk. Soy milk는 두유인데 rice milk는 뭐지?
어, 저는 아이스 밀크 먹을래요.
아니, rice.
아, rice.
어.
막걸리?
쌀 우유. 어, 어, 막걸리 느낌인가?
막걸리.
Rice milk?
와, 대박이다.
저 한 식당에 직원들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진짜 분주하게 계속 일하고 있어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저는 저거 좋아해요. 저 뭐라 그러지? 에, 요티아오.
아, drink 오케이.
Three soy milk and a salty.
Can I have one each?
Okay.
And this one?
Yeah. No 고수, no 고수.
<laughs> 너 고수? 어, 알아들었어.
아니, 이해하셨어요?
네.
아, 진짜요?
네.
How much? two forty-five. two forty-five. Thank you.
가격도 진짜 괜찮다.
가격이.
아니, 가격이 뭐야. 너무 괜찮다.
와.
맞아, 저희 좀 많이 시킨 편이에요, 저희.
일단 이거 여기에 시그니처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네, 좋아요.
저 이제 중국에서 학교를 다녀왔다 보니까 저도 아침에 저런 거 많이 먹거든요.
오.
이제 또우장에다가 저 요우티어 이렇게 찍어갖고 먹는.
네.
네.
사실 저는 처음 보는 메뉴예요.
어, 그래요?
네, 들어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실물로는 처음 봐요.
어.
음. 맛있죠?
저 요우티아오가 저희는 대부분 약간 좀 눅눅하잖아요.
네.
여기는 빠져 있는데도 눅눅해지지 않아요.
헉!
오.
밖에가 막 바삭바삭해요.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음.
무슨 맛이길래?
어? 두부다, 두부.
두부.
이렇게 계란같이 포실포실한 두부.
순두부, 순두부.
야.
약간 계란찜의 느낌과 두부가 섞여진 거네.
네. 가장 가까운 맛은 조금 두유 느낌이 좀 세요.
어.
근데 이게 씹히는 거는 두부예요. 되게 특이해요.
어.
어.
네.
약간 두유 맛 나는 순두부?
네.
이게 형님 봐봐요. 여기 새우젓 있거든요, 지금. 새우, 새우젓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러네?
그래서 이게 짭짤하니 맛있었던 거예요.
새우가 들어가 있네.
새우가 들어가 있고.
음. 맛있다.
아, 잠깐만.
음.
무조건 해장용이야.
그러니까. <laughs>
여기 계신 분들 아침에 조식 이렇게 챙겨 먹는 게 다 드셨어, 내가 봤을 때.
지금 다, 네. 지금 다 조시는 분들 어제 다 술 드셔가지고 지금 여기가 해장 맛집이네.
그래, 해장으로도 괜찮구나.
아유, 되게 든든할 것 같아.
일단, 일단 이거 한 입 먹어보자. 이건 어때?
저건 뭐예요?
저거 이제 샌드위치로 안에다가 요우티아오를 넣고 거기에다 계란까지 넣고.
너무, 아. 아, 저 저거 너무 좋아요, 요티아오.
와. 아니,
음.
여긴 빵 자체가 일단 만질 때부터 다른데?
네, 맛있어요. 약간 겉바속촉 느낌이 있어요. 맛있죠?
이태리에 파니니가 있다면 음. 여기 대만 스타일의 파니니야.
맞아요.
음.
맛있을 것 같아.
전 지금도 아침 식사하면은 저거 진짜 너무 생각나거든요.
도넛이 킥이다. 어. 약간 이 전체 식감을 좌지우지해요.
음.
약간 느끼하시진 않으셨어요?
어, 아니요, 느끼 느낌은 없었어요.
느끼하지 않아요?
네.
오.
근데 제가 원래 그 맛집 줄을 안 서거든요. 이렇게 이런 맛집에 줄을 안 서는데 이거는 보람이 있다.
어,
따건님 뿌듯하시겠다.
확실히. 어. 저는 저는 진짜 줄 서기 귀찮아가지고 막 해외 가서 막 케이에프씨 가고 그래요.
해외 가서?
네, 한식당 가고 그래요. 진짜 제 여행관을 바꿔주네요, 대만이.
아.
어, 그 정도요?
우와, 극찬이다.
아침에 이거 먹으면 든든하겠는데, 진짜?
따고님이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번잡한 곳에 저희를 던지긴 하지만 <laughs> 확실히 낭만이 있긴 하다. 네. 낭만이 네.
낭만 있어.
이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우리가 너무 들떠 있으면 안 되는 게 결국에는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돼.
네. 경험해보고 나서 짜야 되잖아요.
짜야 돼.
네, 그거 생각하고 있어야겠네.
근데 나는 단언컨대 이 조식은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러니까요. 저도. 저도. 이건 진짜 괜찮다. 이거는 못 버린다.
어...
아니, 대만의 조식 문화가 보통 어떻게 돼요? 좀 대중적인 저 음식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
전 또 되게 좋아하는 대만의 조식 중에 하나가 그 주먹밥이거든요.
주먹밥.
대만에서 살짝 이렇게 크게 길게 해서 거기 안에다가 저거 요우티아오도 들어가고요. 근데 고기도 조금 들어가고 김밥 재료처럼 막 여러 가지를 넣어서 이렇게 뭉친 그 주먹밥 있거든요.
그거, 그것도 맛있어요?
그게 또 진짜 맛있어요.
아.
그거랑 그 또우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진짜 좋아요.
최고예요?
네.
궁합이 진짜 좋나 보네.
아침에 그걸 먹었을 때 속이 진짜 편해요. 하루 종일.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먹는데 아침에 저렇게 원래 보통 많이 먹어요?
해나님 지금 많음의 기준이 저랑 똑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어.
또또나님 같은 경우에는 대만 가시면 어떤 조식을 많이 드세요?
대만에 tea house가 되게 많거든요.
아, 또 고급스럽다.
아, 뭐, 이렇게 비싸진 않아요. 아니,
근데
tea house!
비싸지 않아요.
네.
이게 뭔가 tea house 이런 거 좀 그런 저 제, 저도 차관 같은 데 많이 가요.
아, 그렇죠. 같은 말인데.
아, 그렇죠.
약간 산 꼭대기에 있는 tea house 제가 자주 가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가면 저는 이제 눈 떴을 때 눈에 보이는 광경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어, view를 먹는구나.
그렇죠. 차만 파는 게 아니고 음식도 팔아요.
네.
그냥 기본적인 음식 다 팔거든요. 그래서 같이 먹으면서 차도 한잔하고 하면 좋죠. 그러면 일단 사진도 한 장 건질 수 있고. 네.
아, 가보시긴 하신 거죠?
당연하죠. <laughs> 저도 tea house 다닙니다.
네.
다음 장소 또 가야 돼. 어, 아, 이거 따거님 또 이거 무슨
루이두 젠자키로.
저긴 또 어딜까요?
글씨 때문에 아주 고생이네, 고생이야.
진짜 너무 대충 써줬다.
이런 글자가 없는데, 중국어에.
암호해도
이게 앞글씨랑 뒷글씨랑 붙어, 붙어 있고 띄어 있고 이게 안 돼가지고 번역기가 인식을 똑바로 못하는 거예요.
아.
저렇게 보니까 좀 악필이긴 하네요.
Excuse me. Can I ask you one question? 这个什么岛啊？
다 알아보시지 않아요, 근데?
台湾新北市。
台湾新北市。
글자는 맞네요, 일단.
Oh, I don't know. I'm not Chinese.
Oh, you're not Taiwanese.
I'm not Taiwanese.
Oh, where are you from?
Uh, San Francisco.
San Francisco, really? 아, 미국에서 오신 분들. Sorry, thank you. But, but you're really good, actually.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야, 우리 나가서 도움을 청해보면 돼.
갑시다, 형님.
가자.
오케이.
아, 근데 중국계신 것 같은데 어느 정도까지 읽는데 다 못 읽으시더라고요.
아.
Hi, excuse me. One quick question. Where is this road?
It's very far away here. Very far.
야, 엄청 멀대.
아, 这是
아니 아니 이게 对对瑞芳。
瑞芳区。瑞芳。嗯。
这个是是
怎么怎么写？方怎么写？哎？
This one.
아, 신베시瑞芳瑞芳区 여기 맞는
여기다.
뭐?
왜 왜 왜 왜?
그럼 다른 다른 지방을 가야 되는데요 지금?
동
어떡해?
Yes, you have to go to Ruifang. Maybe you can take the train.
Train?
Yes. There's no bus here. Sorry.
열차를 타고 가야 돼요?
기차를 타야 된대요, 일단.
아니, 너무 먼 거 아니에요?
거리가 멀었어요.
저희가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네.
대만 끝으로 갔어요.
서울에서 약간 한 인천이나 일산 정도.
어.
좀
아니에요, 거의 강원도.
더 멀어요,
강원도, 약간 속초, 강릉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당일 코스로 가긴 너무 긴 코스 아닌가요?
아, 그런데 저기는 타이베이를 가시면은 꼭 한 번씩 다들 들리는.
지우펀.
아.
여기 센가치로 그 등 있는데.
계단 엄청 많은데, 그죠?
아, 이거 다들 아시는구나.